<clears throat> 자, 대략 100원 정도 더 떨어졌을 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어떻습니까? 예상외로 3월 24일에 빗썸 상장 비중이 99%인 밸러토큰 코인 상장 폐지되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거래 금액이 자꾸 거래대금이 늘어나면서 시가총액이 지금 어떻습니까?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이런 기이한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시가총액이 지금 70억대에서 128억까지, 그리고 코인 가격이 160원에서 어떻습니까? 제가 분명히 딱 여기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기회라고. 어쨌든 지금 아직까지도 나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일단 3월 24일까지 지금 어떻습니까? 이 128억으로 시가총액이 늘어났는데 이 128억 가지고 지금 말 그대로 재밌는 현상이 벌어질 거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밸러토큰 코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빗썸 상장 비중이 99%입니다. 결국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기 직전에 투자에 유의하셔야 되니까는 굉장히 신중하시면서 또 신속하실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자, 아무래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일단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떻습니까? 밸러토큰 코인 같은 경우는 회사 자체가 매각설이 있는데 어느 회사로 어떻게 넘어갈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무래도 투자자분들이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상장 폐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정확히 확정이 난 상태입니다. 어쨌든 간에 결국에는 역사 속으로 사라질 거라는 건데, 자, 그래도 한번 보셔야 되겠죠. 이 128억이 어떻게 될지. 자, 어쨌든 간에 대략 지금 한 달이 남았습니다. 한 달이란 시간 동안 지금 저점대가 지금 무려 지난번에 소개해드릴 때보다 100원이 올랐습니다. 100원이. 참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요 근래 해킹 이슈가 상당히 많은데 해킹 이슈하고 관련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또 투자금이 몰릴 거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막말로 밸러토큰 코인 같은 경우도 스위스의 거래소로서 또 언제 어떻게 살아날지 모르기 때문에 010-7237-3249로 자, 지금 조금 신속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1 보내주시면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밸러토큰 코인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맞춤형 개인별 솔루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알트코인, 관심을 갖고 계신 알트코인, 물리신 알트코인 관련해서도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 대응 방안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밸러토큰 코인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요 근래 어떻습니까? 좀 어수선합니다. SEC, 로빈후드 암호화폐 부분 조사 종료, 주가 급등.
자, XRP 12월 저점 위협, 하락 돌파 위험 신호. 하지만 3,000원 초반에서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해킹 석 달째 증가, 전세계 피해액 20조 원. 아무래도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이 코인 시장에서 많은 이제 거래 대금이 빠지고 있는 건 사실이죠. 도지코인뿐만 그러겠습니까? 3주 만에 최저가 기록하며 올해 최저점 근접, 비트코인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서 ETF 자금도 유출이 가속화되고 있네요. 아, 이더리움 지갑 또 해킹, 암호화폐 상장 폐지 논의, 2조 해킹 파장, 바이비트 6조 뱅크런. 상장 폐지 될 리가 없겠죠, 당연히 지금 이더리움이. 북한의 2조 털린 바이비트, 5.7조 뱅크런, CEO 디폴트 없다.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7개 추가 매수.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누군가는 분명히 주워 담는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개인 투자자 수요 회복 중. 자, 일단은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은 약세 속에서도 지금 아무래도 이제 회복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죠, 이거 일단 밈코인 열풍 비트코인 정체의 원인일까? 아무래도 24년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 밈코인 없었으면 아무래도 이 진짜 이 투자 시장, 이 코인 시장 완전 박살이 났을 겁니다. 해킹 악재를 어쨌든 못 벗어나고 있다 이겁니다. 지금 ETF 자금 유출이 또 이렇게 굉장히 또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인데, 자, 어쨌든 간에 두바이 규제기관 USDC EURC의 최초 스테이블 코인 정식 유통 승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또 이렇게 이슈가 있고요. 헤데라 현물 ETF 관련해서 또 헤데라가 또 이렇게 또 치고 올라옵니다. 자, 어쨌든 구독자 10,000명 돌파 기념으로 저희가 비트토렌트 100만 개씩 또 쏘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10월부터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 거 저희가 이제 10,000명 돌파 기념으로 무조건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 자, 관심 있는 알트코인 그리고 이제 밈코인 관련해서도 저희가 무료로 상담해 드린다는 거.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